쓰리디 프린팅, 특히 SLA 방식으로 출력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복잡한 용어, 다양한 재료, 그리고 생각보다 높은 비용까지 걱정 마세요. 이 글 하나면 SLA 쓰리디 프린팅 주문 전 꼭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실제 경험담과 꿀팁들을 팍팍 담았으니 완벽한 출력물을 얻는 그날까지 함께 가시죠. 일. SLA 쓰리디 프린팅이란 feat. FDM과 비교. SLA, Stereolithography, 쓰리디 프린팅은 액체 레진에 레이저를 쏘아 굳히는 방식으로 정밀하고 매끄러운 표면을 가진 출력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FDM 방식보다 디테일 표현에 탁월하며 피규어, 주얼리, 의료 모형 등 정교함이 요구되는 제품에 적합하죠. 예를 들어 저는 최근 SLA 방식으로 정교한 미니어처 피규어를 제작했는데 에프디엠으로는 표현하기 어려웠던 섬세한 표정까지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큐 앤드 에이 콜론 에스엘에이와 FDM, 어떤 방식을 선택해야 할까요? 별표 정밀도 and 표면 품질 중시 SLA. 별표 저렴한 비용 and 빠른 출력 속도 FDM. 실전 팁, 출력물의 용도와 예산을 고려하여 적합한 방식을 선택하세요. 이. 쓰리디 모델 파일 준비, 성공적인 출력의 첫걸음. SLA 쓰리디 프린팅 주문 전 쓰리디 모델 파일은 STL 또는 OBJ 형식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모델링 프로그램, ZBrush, 블렌더 등을 사용하여 직접 제작하거나 Thingiverse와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죠. 주의할 점은 모델의 오류, 구멍, 겹치는 면 등은 출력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 번 모델의 작은 구멍 때문에 출력물 전체가 망가진 경험이 있어요. 따라서 Netfab과 같은 프로그램으로 모델을 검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전 활용법. 일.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STL 또는 OBJ 형식으로 파일 저장. 이. Netfabb 등의 프로그램으로 모델 오류 검증. 삼. 출력 서비스 업체의 파일 Upload. 주의사항, 벽 두께가 너무 얇거나 서포트가 필요한 부분을 고려하지 않으면 출력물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 삼. SLA 쓰리디 프린팅 재료 선택, 용도에 맞는 최적의 재료 찾기. SLA 쓰리디 프린팅에는 다양한 종류의 레진이 사용됩니다. 강도가 높은 재료, 유연한 재료, 투명한 재료 등 용도에 따라 적합한 재료를 선택해야 하죠.
예를 들어, 저는 투명 레진을 사용하여 빛이 투과되는 아름다운 조명갓을 만들었습니다. 각 재료의 특성과 가격을 비교해보고 출력물의 용도에 맞는 최적의 재료를 선택하세요. 에프에이큐. 별표 Q 콜론 어떤 재료가 가장 강한가요? 별표 A 콜론 일반적으로 엔지니어링 레진이 높은 강도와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별표 Q 콜론 유연한 재료는 어떤 것이 있나요? 별표 A 콜론 flexible 레진이나 티피유 레진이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실용적인 팁, 출력 서비스 업체의 재료 안내 페이지를 참고하면 다양한 재료의 특성을 비교하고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SLA 쓰리디 프린팅 업체 선정, 꼼꼼한 비교는 필수. SLA 쓰리디 프린팅 업체는 가격, 출력 품질, 배송 시간 등이 모두 다릅니다. 여러 업체의 견적을 비교하고 후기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처음 쓰리디 프린팅을 주문할 때 가격만 보고 선택했다가 출력 품질에 실망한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샘플 출력을 요청하거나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여 업체의 실력을 미리 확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통계, 쓰리디 허브즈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쓰리디 프린팅 주문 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출력 품질 사십오 퍼센트, 가격 삼십 퍼센트, 배송시간 십오 퍼센트 순입니다. 실제 경험담, 저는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업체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고 꼼꼼하게 비교한다면 분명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삼디 사유 점 씨씨 슬래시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삼디 사유 점 씨씨 슬래시.